다크 심리학과 가스라이팅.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 있나요? 대놓고 자랑하는 사람은 차라리 귀엽습니다. 진짜 피곤한 사람은 겸손의 가면을 쓰고 당신을 비참하게 만드는 위선자들이죠. 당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겸손한 척 자랑질의 다섯 가지 기술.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불평을 가장한 자기 과시입니다. 아, 프로젝트를 세 개나 맡았더니 쉴 시간이 없네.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며 당신의 공감을 이용하는 거죠. 둘째, 걱정을 빙자한 은근한 자랑입니다. 이 명품 가방 비 오는 날 들어도 되나? 괜히 샀나 봐. 당신의 부러움을 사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. 셋째, 도움을 요청하는 척 능력을 과시합니다. 피피티 잘 못 만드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까? 완벽한 결과물을 보여주며 칭찬을 유도하는 겁니다. 넷째, 자기 비하로 칭찬을 유도하는 화법. 난 머리 나빠서 노력파야 라는 말 들어보셨죠? 다섯째, 아는 사람을 언급하며 자신을 격상시킵니다. 어제 오후 부장님이랑 저녁 먹는데 인맥을 과시해 당신을 위축시키는 거죠. 이들의 소름 돋는 자랑질 기술을 간파하고 당신의 멘탈을 지켜내세요. 자세한 내용은 페이지 하단 확인 바랍니다.